안녕하세요. 즐거운 최작가입니다. 아, 저는 지금, 어, 아프리카 콩고의 어, 밀림 지역에 나와 있습니다. 아, 보시다시피 정말 사방이 밀림답게 수많은 나무와 식물들 그리고 동물들로 가득 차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김포공항에서 비행기를 열두 시간을 타고 이곳 아프리카 콩고, 어, 국제공항에 내려서, 어, 자전거를 타고 이곳 밀림 지역까지 몰래 왔는데요. 왜냐하면 이곳은, 어, 자연보호지역이라 콩고 정부에서, 어, 민간인들의 출입을 금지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에, 사명감을 가지고 이곳 콩고에 와서 여러분들과, 어, 함께 하고 있는데요. 어, 곳곳에 얼룩말, 하마, 그리고 주변에는 사자와 호랑이, 아, 그리고 고양이와 방아깨비, 에, 메뚜기 등 각종 동식물, 곤충들이 정말 많은 것을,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곳에서 이박 삼 일 정도 체류를 하면서, 어, 캠핑을 할 텐데요. 어, 캠핑을 하고 나서 바베큐를 구워 먹을 예정입니다. 아, 그리고, 어, 얼룩말을 제가 미리 배절을 시켰는데요. 어, 이따가 한 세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얼룩말이 한 마리 올-, 오면은 저는 폴 얼룩말을 타고, 어, 이곳 콩고에서 케냐 지역으로, 어, 넘어갈 예정입니다. 케냐의 국립공원에 가서 또 수많은 동물들을, 어, 답사를 해볼 예정인데요. 아, 정말 이곳 열대 우림 기후 지역이라 그런지 콩고의 밀림은 너무나 울창한 숲이 저를 압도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이곳에 콩고의 강을 찾아가서 강에서 또 낚시를 하면서, 어, 놀래미와, 어, 그리고 우럭, 아, 그리고 갑오징어 등을 잡아볼 예정인데요. 콩고 지역의 밀림에 사는 놀래미, 우럭, 회는 또 어떤 맛이 있을지 여러분들에게, 에, 자세히 전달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아, 저는 이곳저곳 세계를 돌며 많은, 어, 자연 환경들과 만나고 있는데요. 어, 그 마음이 너무나, 아, 기쁘고 또 자연 앞에 인간은 너무나, 아, 소박한 존재다, 먼지 같은 존재다, 아, 이런 걸 느끼게 됩니다. 아, 저는, 어, 쿠팡에서, 어, 오늘 도시락을 배달을 시켰는데요. 이곳 콩고 밀림까지 오느라, 아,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린다고 하는데요. 어, 음식이 식지 않았으면 좋겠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곳 콩고의 밀림 여러분들 함께 보시면서, 어, 마음껏 힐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이제 이곳 콩고 밀림 지역을 벗어나서, 어, 가까운 강으로 가서, 어, 낚시를 하면서, 어, 이곳의 생태계를 한번 직접 탐사를 하고 몸으로 겪어볼 예정입니다. 아, 지금까지 즐거운 최작가가 전하는, 어, 황당월드 리포트인데요.
이곳 콩고 지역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만나니까 기분이 매우 새롭습니다. 아, 저는 저쪽에 텐트를 치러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즐거운 최작가였습니다.